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사양 고퀄리티 shader와 resource pack을 소개해 드릴게요. 영상 상세 설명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을 건데 shader나 resource pack 제작자분이 올려놓은 글 링크를 그대로 걸어놓을 거예요. 다운받으실 때 이상한 광고 같은 거 누르지 않게 주의해서 받으세요. 먼저 하나씩 간단하게 소개할게요. 먼저 맨 위에 있는 resource pack은 나뭇잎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주고 가문비 나뭇잎의 색을 분홍색이나 노란색으로 바꿔주는 resource pack이에요. 나뭇잎의 인테리어 효과는 건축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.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가문비 나뭇잎의 색을 바꿀 수 있고, 이 resource pack은 항상 맨 위에 있어야 하고 단점으로는 정글나무 잎이 이상해지는 버그가 있어요. 두 번째는 크로마 셀렉션 박스인데 이건 터치 설정에서 스플릿 컨트롤을 켜야 보이고 아이템을 설치하거나 부실 때 블럭 테두리가 무지개색으로 보이는 resource pack이에요. 세 번째는 침대 텍스처인데 인테리어 할 때 기본 침대가 너무 심심하게 생겨서 인테리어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 resource pack을 사용하면 방에 침대만 달랑 놔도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네 번째는 EB쉐이더예요. 색감이나 그림자, 나뭇잎이 흔들리는 효과까지 자바 shader랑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퀄리티임에도 저사양 기기에서도 프레임 드랍 없이 사용할 수 있는 shader예요. 다운받으실 때 링크로 들어가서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안전하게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참고하시고 shader의 전체적인 느낌은 영상을 더 보고 직접 판단해 보세요. 마지막으로 버튼을 숨겨주는 resource pack인데 베드락 에디션으로 영상을 만들 때 이 조작 버튼이 화면을 가리기도 하고 모바일로 만들어진 영상이라 영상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선입견을 줄 수 있어요. 이 resource pack은 버튼을 투명하게 만들어줘서 영상의 퀄리티나 몰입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모바일 마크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여기는 제가 한 달 정도 야생을 플레이한 월드인데 이 shader와 resource pack을 사용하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.
자, 이렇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사양 고퀄리티 shader와 리소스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참고로 영상 녹화에 사용한 기기는 이번에 대란으로 난리났었던 레노버 피 십일이라는 저사양 태블릿이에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하세요. 빠잉!